어? 아무리 그 뭐 사이비 같은 뭐 그런 거라도 어? 조상 탓하는 뭐 신천지 믿는 것보다 낫다 이가. 그래서 이소연 씨의 말을 한번 들어보고 한번 나도 해빙을 하면서 살아보기로 마음을 먹었다. 일할 수 있는 직장이 있다. 와, 행복하다. 감사합니다, 어머니. 면도를 할 수 있는 면도기가 있다. 동생 옷을 입을 수 있구나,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는 거라. 이거 좀 입을게. 잃어버려도 뭐 보내줘야지 뭐. 나름의 해빙. 아, 지금 급동이 왔어요. 아, 진짜 나올 것 같다. 뭔가 장례식장에서 위기를 넘기고 나니까 다시 태어난 것 같은 느낌. 해빙. 아, 나는 편의점에서 이렇게 타우린이 가득하고, 타우린은 안 들었나? 아, 고카페인이 들어가는 음료수를 사 먹을 수 있는 사람이다. 음, 해볼게. 고맙습니다. 아니, 내가 계속 이렇게 보는 일을 하다 보니까 너무 불편해가지고 지금 뭐 안약 같은 거라도 좀 처방을 받을까 해서 안과 가는 중인데, 이런 것도 해빙인가? 예상치도 못한 또 지출을 하게 생겼네요. 뭐 어쨌든 생긴 건데 뭐 왜 생겼는지 모르겠어. 근데 생겼지만 더 빨리 나을 수 있게 병원을 갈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는 남자인가 내가? 내가 그럴 돈이 있는 그런 사람인 거지. 아, 해빙 지렸다. 역시 갓 대한민국 의료보험장. 진료비는 육천구백 원에 약값이 오천백 원. 역시 최고의 나라. 아, 그리고 오늘 내가 얻은 것 하나. 아까 이제 진료 받으려고 기다리고 있었거든. 근데 갑자기 문자가 뜨는 거대. 내가 옛날에 교육원을 다녔었거든. 배스킨라빈스 아이스크림 기모티콘을 주네. 아, 아 기프티콘을 주네. 기모티콘은 뭐고? 기프티콘을 줘가지고 배스킨라빈스 시원하게 또 한번 먹을 수 있겠네. 역시 이게 해빙의 힘. 좀 있으면 부자 될 수 있겠다.
다래끼 선택할래요? 이거 선택할래요?
다, 다래끼. <laughs> 다래끼가 낫지. 아, 이게, 이게 또 해빙이네. <laughs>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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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라고요? 그 입에 나는 거?
이거 구내염.
구내염보다는 다래끼. 구내염은 뜨끈한 국밥을 진짜 맛있게 못 먹잖아요. <laughs> 솔직히 뭐 국밥은 눈 감고 먹어도 되는 음식이니까.
어디 가나 뜨거운 건 마찬가지.
<laughs> 자, 저거 아프겠는데. 저번에 그때 햄버거 보고도 죽을라 하더만은.
아, 그거는 안에 나가지고. 근데 그래
아, 원래 그런 건 다시 새우젓으로 찜질 좀 하고 다대기로 뭐 이렇게 문대 보면 다 낫습니다.
그씨.
이 목소리 나와도 되죠, 이거?
어, 어.
또 유튜브 스타 될 수도 있습니다. <laughs>
팔로워 이백만 됩니까? 이백만 안 되는데.
아, 아직 안 되죠. 좀 있으면 이백만. 이백만 거의 다 돼, 거의 다 돼가죠. 예. 한 백구십칠, 백구십팔만 명만 더 있으면 되는데. <laughs> 나는 썩어. 썩, 썩 사람은 역시 썩어. 썩하고는 썩겁니다. 아, 그냥 돼지 먹죠. 이 집은 밥 기본 두 그릇. 밥, 밥 추가 돈 받는 데는 안 갑니다. 아, 따마 됐다. 뜨끈한 국밥 한번 든든하게 먹어볼게. 어, 먼저 계산하세요. 어, 신나. 맛있는 국밥을 먹은 대가로 우리 칠천오백 원을 결제를 해야지. 음. 든든한 역시 막 한국 노동자의 사료.
눈이 왜 그래 부었어요?
눈이요? 아, 아까 병원 갔다 왔어요. 다래끼 나가.
보면 안 되겠네, 다래끼 오면.
<laughs> 아, 시원하게 끓고. 아까 뭐 병원비로 뭐 이렇게 지출을 하긴 했지만 또 희한하게 오늘 또 그 뭐냐 카카오뱅크 캐시백 날이네. 그래갖고 좀 떨어져가지고 돈이 커피 한 잔 먹을 수 있으려나? 음, 와, 이게 기가 막히게 커피 한 잔 딱 사 먹을 돈이 남아있죠? 어, 포인트 많네? 네, 천팔백 원이요? 천팔백 원에 라떼 왔네요. 음, 잔이 조만한 게 가성비가 뭐 안 좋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, 그러니까 회사에서 혼자 밥 먹고 들어가잖아, 커피 사들고. 근데 안에 뭐 부장님이 계시거나 뭐 위에 사람들 있다 야. 그러면은 또 지 것만 사들고 들어가면은 눈치 보인다고. <laughs> 그러니까 이제 요런 거 조만한 거 이거 홀짝하고 들어가면은 원래 삼천사백 원인데 포인트 써가지고 천팔백 원에 이런 또 해빙의 기회를 갖게 됐네. 아, 진짜 하루하루 행복한 일이 참 많네. 내가 음, 생각을 안 해서 그렇지 이런 사소한 행복들이 응? 운을 불러들이는 게 아니겠어? 연초 한 개 필래요? 연초? 연초가 있나 모르겠다 근데. 어, 딱 두 개. 이렇게 담배도 나눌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는 남자. <laughs> 해빙.
아, 사진 셀렉하는데 와, 진짜 눈이 아니 뭐 카, 카메라 초점이 맞았는지 안 맞았는지 내 눈 초점이 안 맞아가지고 썰레를 못하겠어. 그래갖고 도저히 안 될 것 같아가지고 눈에 온찜질하는 거 지금 사러 가고 있다. 근데 오늘 또 희한한 게 이때까지 이렇게 월급을 빨리 준 적이 없거든? 근데 지금 월급이 들어왔어. 돈은 똑같지. 그러니까 저번에 한번 뭐지? 뭐 고용보험인가 그게 올라가지고 월급은 그대로인데 그러니까 내가 받는 게 떨어진 거라. 그때 좀 충격이 컸거든. 얼마 바뀌진 않았는데 그게 십의 자리가 바뀌니까 십만 원이랑 구만 구천 원이랑 느낌이 다르다 이거. 그때는 좀 충격이 컸는데 뭐 받던 대로 받아도 이제 해빙을 하기로 했으니까 내가 진짜 오월 달에 일했던 것들을 생각을 하고 나름 내가 열심히 했고 그런 거에 대한 대가니까 나쁘지 않은 것 같아. 또 그렇게 큰 돈 아니지만 저축도 할 수 있고, 저축을 내가 좀 많이 하거든. 그래서 좀 빡시게 사는 것도 있는데 그거 뭐 저축 조금만 하면 되잖아. 그러면 또래에 비해서는 좀 많이 하는 편이지 저축을. 거의 뭐 월급의 칠십 퍼센트, 육십 퍼센트 막 이렇게 저축을 하니까 뭐 아니면은 주식 사고. 근데 그런 걸 조금 줄이고 좀 삶의 질이 좀 높아지는데 투자를 하면 되니까. 내가 못하는 게 아니잖아. 그런 돈이 없는 게 아니고 할 수 있다는 거에 초점을 맞추는 거지. 그게 해빙이다. 아, 퇴근했네. 아, 진짜 오늘은 너무 괴로웠다. 진짜 눈, 눈도 너무 아프고 시간도 더럽게 안 가고 일은 많고. 근데 이쪽이 방금 온, 온찜질 했잖아. 온찜, 온찜질하고 나니까 좀 여기는 거의 깔아앉았어. 이거 오늘 또 가가지고 저녁 먹고 저 오른쪽 눈도 좀 괜찮아질 것 같은데. 그냥 집에 갈라다가 또 책에 이런 말이 나오거든. 남한테 맨날 얻어 처먹고 받기만을 뭐 바래, 지는 안 주면서 그런 새끼들은 주변에 인간관계가 사기꾼만 꼬인다, 그렇게 말을 했어. 하지만 이렇게 베풀고 남을 생각하는 사람은 좋은 인연을 끌어당긴다. 오늘 동생 옷을 입었는데 반팔인, 반팔은 좀 그렇다. 땀도 막 졸라 싸고 이러니까 공짜가 아니라 아이스크림이라도 한 개 사줘야지.
삼삼육팔 번이요.
에휴. 집에 가는 길에 동생이 지금 알바하고 있거든. 그래서 설레임 세 개, 아, 사장님이랑 거기 동생 일하는데 사장님이랑 사모님 이렇게 세 명씩 일하거든. 갖고 세 개 샀어. 이거 일하면서 왔다 갔다 하면서 먹으려면 설레임 이런 게 낫지 않겠나. 인석씨 <laughs> 자, 설레임.
어, 뭐야?
어, 사장님이랑 사모님 거.
사장님 사장님 어디 가는데?
집에.
나 이거 영상 찍으려고 이거.
영상 찍으려고 하는 게 아니고 해빙 하는 거다. <laughs> 나중에 보자. 영상 찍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해빙 하는 거죠, 해빙. <laughs> 위에 베풀고. <laughs> 자전거 타고 집에 가자. 와, 개덥다. 다녀왔습니다. 할머니. <laughs>
웃는가 봐. 가자, 밥 먹으러.
밥 먹으러 갑시다.
돼지고기 나가.
또 이게 근데 마무리가 같은 대로 보여줘야지. 짠. <laughs> 아, 이제 자려고 누웠는데 오늘 하루 동안 해빙을 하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냐. 나는 눈이 아팠고 같이 일하는 직장 동료는 입이 아팠잖아. 둘 중에 뭐가 낫냐 이런 이야기를 하다가 어, 만약에 감각 중에 하나만 쓸 수 있고 나머지는 다 못 쓴다면 뭘 선택할까 그런 생각을 해봤단 말이야. 그래서 한참 생각을 했지. 아, 그런 생각을 하다가 생각해보니까 내가 다 가지고 있는 거야. 원래는 내가 다 멀쩡한 거라. 그래서 좀 뭔가 다행이다 그런 생각이 좀 들고, 좀 생각지도 못한 이 배스킨라빈스 기프티콘을 또 선물 받아가지고 그렇다. 뭐 이래갖고 부자가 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오늘 뭐 하루 해가지고 뭐 알겠노. 한번 계속 해보고 부자가 될 때까지 해보는 거지 뭐. 자, 오늘도 수고했다. 오늘도 수고. 미신 같은 거 절대 안 믿어요. 팩 순서가 잘못됐나? 상관없겠지. 아, 아 이렇게 이게 아닌데 순서가. 아.